거침없이 우리 거침없이. 자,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 분위기 다운되면 안 됩니다. 즐겁게 지금 이기고 있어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받는다. 우 올린다. 가자.
송명기.
날아올라 송명근. 분위기가 떨어지면 안 돼요. 분위기 올리세요. 자, 분위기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자고 화이팅! 우리 가자!
화이팅!
표정 관리, 표정, 표정! 인상 쓰지 마시고 응원합시다!
여자부 최준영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집중합니다. 우, 리, 니콜리.
송명기.
송명근.
서브 한태준.
자, 한태준 한번 화이팅! 한태준! 화이팅! 자, 선수는 경기를 우리는 응원합시다! 리듬에 맞춰서 힘내! 서울! 우리!
1경기자 반칙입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 생각을 얼굴로 드러내지 마세요. 응원합시다. 응원, 응원! 자, 이기고 있어요, 우리 지금. 다 같이!
니콜리치.
아!
4세트 종료, 승부는 5세트로 갑니다. 포토이즘 이벤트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포토이즘 멋지게 참여하신 분께 피셔 메트로에서 선물 드립니다. 첫 번째 주인공 만나볼게요. 포토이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선수 나와주세요. 아, 네. 한태진 선수와 함께 하트. 하트. 네. 하트 사랑스러운.